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도 6월 5일 수요일 아침에 용인 원삼 SK 반도체 무려 622조가 투자되는 이 메가클러스터를 신속히 조정을 하면서 AI 집중 투자를 하겠다는 내용을 오늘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용인시는 세계 최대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오고 있습니다. 특히 용인의 L자형 반도체 벨트, 자 여기 L자형 반도체 나오죠. 용인 플랫폼 시티에서 이쪽에 나와 있는 그 플랫폼 시티에서 출발을 해서 여기 나와 있는 세레스라든지 램 리서치, 그리고 용인 테크노밸리, 그리고 원삼 SK 하이닉스까지 연결이 되는 L자형 반도체 벨트와 그 다음에 제가 자주 강조하고 있는 이쪽이 경강선 연장 방안이 되겠고요. 이 하단 부분에는 여기가 바로 반도체 고속도로를 지금 꿈꾸면서 용인시에서 부단한 이 프로젝트를 노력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반도체 그 협력 일반 산업단지 물량 확보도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면서, 자, 그러면은 AI G3로 도약을 위해서 AI 반도체 이니셔티브를 추진하고 있다는 겁니다. 정부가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를 신속 조성에 나서고 AI G3로 도약하기 위해서 AI 반도체 이니셔티브를 추진한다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반도체 현안 점검회의를 주재하면서 대만 지진 등에 따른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 리스크를 확인하고 지난 3차 민생토론회에서 발표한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추진 현황과 신속 구축 AI 반도체 이니셔티브 방향에 대해서 논의하기 위해 마련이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L자형 반도체 벨트가 새로운 그림으로 나오고 있고, 여기가 바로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여기는 126만 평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가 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반도체 현안 점검회의를 주재하면서 TSMC 반도체 일부 라인 가동 중지의 영향이 아직까지 크지는 않지만은 불확실성이 큰 만큼 관계부처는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이 많이 잠겨 있어서 여러분들이 10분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반도체 공급망에 취약 요소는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 정부의 조치가 필요하면 지체 없이 즉각 대응할 것을 주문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반도체 경쟁률이 산업전쟁이자 국가 총력전이라고 강조하면서 전시 상황에 맞먹는 수준의 총력 대응 체계를 갖추기 위해 정부는 반도체 산업 유치를 통한 투자 인센티브부터 전면 재점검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히 주요국의 투자 환경과 지원 제도를 종합적으로 비교 분석해서 우리나라 실정에 맞는 과감한 지원책을 마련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자, 원삼 SK 하이닉스 수혜지를 분석하고 있는 저의 연구소에 원삼 SK 용인 반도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서는 용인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의 삼성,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와 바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좌와 우에 좌청룡 우백호를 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220만 평 개발되는 원삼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안성 토지투자 재테크 비법을 공개 강의하는 무료 세미나를 개최를 합니다. 그동안 수십 회에 걸쳐서 매주 목요일 2시에서 5시에 용인시 특강을 진행을 해왔는데 2024년에 들어서 부동산 투자 대중화를 목표로 무료 특강을 실시를 합니다. 땅을 이해하고 토지를 보는 안목을 키우고 싶은 분이라든지 땅에 대한 기본 지식과 고수들의 스킬을 배우고 싶으신 분, 절대 해서는 안 될 투자 포인트, 돈 되는 땅 투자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은 매주 목요일날 오후 2시에서 5시까지 무료 강의이면서 교재비가 5만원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그 토지 투어미 또는 강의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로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의는 물론이거니와 토지 투어 및 현장 답사 물건 분석은 매주 일요일 날에 실시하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반도체 메가클러스터의 신속 추진을 위해서 예산 지원을 확대하겠다는 정부는 민생토론회에서 622조 원을 투자하고 신규 팩 건설을 위한 반도체 메가클러스터의 조성 계획을 확정한 바 있습니다. 여기 윤석열 대통령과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 바로 이동남사에 220만 평 360조만 여기에다 투자한다는 것이 바로 그 대통령과 삼성 회장의 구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인시는 반도체 특례시로서 발돋움할 것이고요. 정부는 용인 국가산단을 2026년까지 착공하고 반도체 메가클러스터의 필수적인 전기와 공업용수를 책임지고 공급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자, 여기 다시 한번 220만 평이 개발되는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SK하이닉스가 2045년까지 122조 원을 투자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그 기존에 확보한 용수 27만 토에 더해 유사한 수준의 추가 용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기업 지자체의 용수 공급 시설치 계획이 수립되는 대로 최대한 신속하게 용수 공급 방안을 확정할 계획이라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AI 반도체 이니셔티브를 추진하면서 국가 AI위원회를 신설하겠다는 계획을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최근 반도체 시장은 AI 반도체로 무게중심이 급속히 옮겨가고 있고 반도체 산업의 미래가 AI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하면서 우리가 지난 30년간 메모리 반도체로 세계를 제패했듯이 앞으로 30년은 AI 반도체로 새로운 반도체 신화를 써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정부는 AI 기술에서 G3로 도약하기 위해 9대 혁신 기술을 바탕으로 AI 반도체 이니셔티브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어진 토론에서 반도체 분야 주요 기업 관계부처 장관 참석자들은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 반도체 클러스터, AI 반도체 등을 주제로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래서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126만 평의 토지 이용계획 조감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연구소에서는 토지 투자 강의와 토지 투어 및 현장 답사를 한다는 내용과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의 핵심 내용은 앞으로 정부는 AI에 집중 투자하고 622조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를 신속하게 조성하겠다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오늘의 뉴스가 되겠습니다. 저희 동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목소리가 조금 시원찮은 거에 대해서 사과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